우리의 삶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여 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2014년을 결산하는 마지막 주일, 성탄절 첫째 주일, 송년주일로 지키는 마지막 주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임재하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15년을 맞이하는 우리는 이 시간 머리 숙여 지난 1년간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회개하는 시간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잘못 살았던 삶들을 이 시간 머리 숙여 고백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15년을 맞이하면서 교회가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14번째 맞이하는 153 중보 기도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153 중보 기도를 통하여 한 사람 한 사람이 드리는 기도 소원을 하나님 열람하여 주시었고, 우리가 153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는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2015년을 계획하고 모든 예산과 각 부서의 조직과 한 해의 살림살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진행하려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상관하여 주시었고 모든 계획과 뜻을 이루어가는 신풍교회 성도들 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육신이 약하여 병상에 있는 형제들이 있습니다. 직장 문제, 사업 문제로 힘들어하는 형제들도 있습니다. 가정 문제로 힘들어하는 형제들도 있습니다. 결혼 문제, 신앙 문제로 힘들어하는 형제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속속히 모르오나 주님께서는 모든 문제를 아시는 줄 아오니 하나님 아버지, 모든 문제들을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서 해결받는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목사님 말씀을 예배하고 단위에 세우셨습니다. 목사님 건강 허락하여 주시옵고 성령의 충만함 주셔서 선포하신 말씀에 크신 능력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는 그 말씀 붙들고 다가오는 2015년을 맞이하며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위하여 금년 1년간 봉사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교회 청소로, 차량 봉사로, 식당 봉사로, 교사로, 찬양단으로, 성가대원으로, 방송실에서 봉사로, 안내위원으로 봉사한 손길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이로로 그들 위로하여 주시옵고 그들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예배를 위하여 신풍 성가대를 세우셨습니다. 지휘자, 반주자, 대원 한 사람 한 사람 혼연일치되어 성가대에서 울려 퍼지는 찬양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듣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의 찬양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죄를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8장 28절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서 250쪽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로 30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